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판다킹TV의 다킹입니다. 오늘 제가 컨텐츠로 준비해본 건요, 일명 잘 살아보세 프로젝트입니다. 이걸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자면 네 판 안에 과연 최대 얼마까지 모을 수 있는가 살짝 실험 그런 거를 해보는 그런 컨텐츠고요. 예, 제가 이번 거에 준비를 한 차는 이 플리퍼입니다. 얘를 선택한 이유가 경찰차도 잘 날리지만 얘가 돈을 한 번에 5개씩 모읍니다. 5원씩. 그래갖고 얘를 선택을 했고요. 예, 그럼 지금 바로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일단 처음에 5원 먹었고요. 5, 10, 15. 오! 저기 군사기지가 있네요. 군사기지나 이런 데에는 돈들이 아주 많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좀 먹기가 힘들겠네. 상황이 이래갖고. 에이. 그래도 첫 판에 35개나 먹은 거면 그거는 나쁘지 않은 성적이라고 말을 할 수가 있겠네요. 아이. 두 번째 판은 단 한 번도 돈을 먹지 않고 끝났습니다. 아이고, 좀 불안한데. 오, 돈이 쏟아지네. 오케이. 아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오, 좋아, 좋아, 좋아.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아주. 정말 좋아요.
우! 벌써 별이 6개야? 오, 긴장이 되네. 별것도 아닌데. 오! 오. 안 돼. 오. 아이. 아! 아이, 왜 거기서 후진을 하는 거야? 오, 그래도 세 번째 판에서는 다량의 돈을 먹어갖고 이젠 130원이 되었습니다. 아주 좋은 성적이고요. 이제 마지막 판입니다, 여러분. 돈을 많이 벌 수 있기를 기원하며. 오, 돈이 쭉쭉. 200개는 거뜬히 가겠다, 이거. 보니까. 어우. 야, 가뿐하게. 아우, 아, 아. 에이. 네 번째 판은 너무 허무하게 끝난 것 같으니까 제가 그냥 딱 한 판만, 딱 한 판만 더 해보겠습니다. 딱 한 판입니다, 여러분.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오, 돈. 머니. 할머니. 호주머니.
아이, 그래, 뭐 이거에 만족해야지. 예, 여러분, 이렇게 5판을 통하여 제가 190원을 모았습니다. 190원. 뭐 이 정도면 그래도 만족스러운 결과라고 할 수 있겠고요. 예, 지금까지 판다킹 TV의 다킹이었고요. 예, 여러분들 좋은 공휴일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봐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